안녕하십니까. 직지심체요절 직지심경이지요. 제이십오 회차 석일봉입니다. 어, 지난 시간에 우리가 직지심경 제팔 석가모니 불에서 어, 즉 진리를 달에 비유를 한다면 교는 달을 가리키는 손가락이고 선은 달을 직접 체험하는 교의 별전이다. 이것이 없다 하면 스스로 어, 성품이 나오고 혹여 있다 해서 찾으면 자취가 없으니 신령스럽다고 아니할 수가 없음이로다. 있다 하지만 있는 것도 아니요 없다 하지만 없는 것도 아니니 허허 이것이 공한 것인가 있는 것인가 라고 했는데, 오늘은 직지구 석가모니 불, 석가모니 불이 계속 이어지지요. 음, 열반은 본래 없는 것이다 하는 내용인데요. 불어 열반회상 이수마 흉 고대 증활려 등 선관 오자마 금색지신 처망취족 무령후회라. 석가모니 부처님이 영산회상에서 손으로 가슴을 어루만지며 대중들에게 이르셨나니 그대들은 나의 자마금색의 몸을 잘 살피고 마음껏 우러러 취하며 만족하되 후회가 없도록 할지어다. 약이 오멸도 비오제자, 약이 오불멸도 역비오제자, 시 백만억 대중 실계 개오라. 만약 나를 열반에 들었다라고 한다면 나의 제자가 아니요, 나를 열반에 들지 않았다라고 하더라도 역시 나의 제자가 아니니라. 이게 어디서 우리가 많이 보던 글이지요. 음, 바로 어, 육조단경에서 혜능스님이 하신 말씀과 동일하죠. 그럼 혜능스님이 어, 부처님 말씀에서 인용했다라는 것도 나오고요. 자, 그때 백만억 대중들이 모두 각기 다 깨달음을 얻었다라고 했어요.
뭐 열반에 들었다 들지 않았다래도 나의 제자가 아니로다라고 하는 것은 분별심에 빠지지 말라는 얘기죠. 분별심에 빠져 있으면 부처님 가르침이 아니라는 얘기죠. 여운 여래불출세 영무유 열반야. 일어나니 여래는 세상에 나오지도 않았으며 역시 열반에 들지도 않았다는 것이니라 했는데, 열반회상이다라고 하는 것은요, 부처님이 열반에 드시면서 열반경을 설하시던 법회를 말하지요. 우리가 지금 열반경 공부를 하고 있지 않아요? 그게 이제 열반회상이에요. 열반경 사구게를 보면요, 재행무상 시생멸법 생멸멸이 적멸유락이라 해서 모든 행은 덧없어서 생하고 멸하는 법이니 생멸이 생멸이 아닌 줄 알면 이것이 곧 고요적멸 열반의 즐거움이니라 라고 했죠. 그러나 부처님께서 그대들은 나의 자마금색의 몸을 잘 살피고 마음껏 우러러 취하며 만족하되 후회가 없도록 할지어다 라고 한 것은요, 보통 사람들의 어떤 일반적 상식의 유상견에 따라 말씀하신 것이죠. 즉 속제이고 상견이고 유상불의 입장이에요. 대반열반경 제이십팔 권 이십삼 사자후 보살품에 보면 부처님께서는 선남자여, 온갖 법의 성품은 머무름 없이 머무는 것이거늘 그대는 어찌하여 여래가 머물기를 바란다고 말하는가. 선남자여, 무릇 머문다라고 하는 것은 색법을 일컫는 것이니 인연으로부터 생김으로 머문다라고 말을 하는 것이고, 인연이 없는 데서는 머물이, 머무름이 없다라고 말하느니라. 여래는 이미 모든 세계에 속박을 여의었거늘 어찌하여 여래가 머물기를 바란다는가. 수상행식도 역시 그와 같느니라. 머문다 함은 함이 있는, 즉 만듦이 있는, 우리가 인위적으로 만드는 유위법을 말하는 것인데, 여래는 이미 함이 있는 이런 유위법을 끊었으므로 머물지 않는 것이니라 라고 했는데, 자, 다음 시간에 살펴보기로 하고요. 직지심체요절 제이십오 회차 석일봉이었습니다.
행복으로 가는 징검다리에 석일봉 스님이 여러분들을 초대합니다. sib 불교교육대학에서는 더 듣다, 생활 속의 천수경, 달마대사 성관법, 현대생활 불교 법요지, 불교학 개론, 성철스님 백일 법문 등을 비롯한 바른 불법, 바른 진리, 석일봉 스님의 sib 불교교육대학.